와, 프로네. 자본주의 웃음.
<laughs> 진짜 최악이네.
뽕 뽑으려고. <laughs> 우리 마지막은 유튜브.
유튜브다.
<laughs>
제비 물러나간다. JBTV를 운영하고 계신 이제 하루님께 여쭤보고 싶어요.
간판부터가 호스트바라고 안 돼 있잖아요.
제가 여성 전용이라고 되어 있죠.
아, 좀 이렇게 구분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종류가 있잖아요. 뭐 정바 뭐 이런 것도 있고.
첫 번째로 따지면 이제 입문하는 친구들 보통 봉고차에 먼저 타죠. 보도, 남보도,
봉고차, 아, 보도.
아, 그럼 노래방 가면은, 아, 오는 거.
<laughs> 노래방 보도. 예. 노래방 보도부터 시작해서 각 지역에 큰 가게들이 있어요.
네.
네.
각 지역에, 아니 이제 호스트바.
노래방 큰가? 아,
약간 룸 한 15개, 20개 되는 각 지역마다 있어요.
네.
거기서 거치했다가 강남으로 한번 몰려요. 이제 조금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정바라든지
네.
정바가 뭐예요?
이제 정통 호스트바인데 술값이 좀 다 차이가 있어요.
아, 네.
그리고 이제 정 가라오케.
아, 가라오케.
가라오케.
네, 가라오케로 가든지 이제 유학 가든지.
유학이요?
유학? 유학?
<laughs> 유학은 뭐야?
유학을 어떻게
이제
<laughs>
가요?
보통 이제 일본, 싱가포르, 미국 다 있어요.
아.
한국 호스트바가.
찍는 정점이 뭐예요?
뭐예요?
유학이에요?
제가 처음에 이제 광고했었던 아빠방이라는 곳인데 다 찍었어요. 마지막 몰리는 곳이 저희 쪽이었어요. 미국 유학파도 있고 막 제비들도 있고 막 정 가라오케 출신들도 있고 정바 출신들도 있고 다 마지막 몰리는 곳.
아, 네. 네.
그러니까 호스트 공동묘지라고 표현.
아, 네.
<laughs> 돈이 되냐면
<laughs> 아, 돈이 돼?
네.
손님층이 나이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씀씀이가 달라지죠.
씀씀이가.
아, 그러면은 선수들 관리하시고,
아,
예.
본인은 그럼 이제 매니저 역할만 하시는 거죠?
아, 저는 그 사장이죠, 사장. 예, 사장입니다.
사장.
술을 마실 수 있는 곳이잖아요. 내가
예.
네.
원하는 남성을 초이스 해가지고.
네.
네네. 그 과정도 좀 궁금한데.
<laughs> 그러니까 이게 초이스도 횟수가 정해져 있는지, 내가 얼마 내느냐에 따라서 무한대로 바꿀 수 있습니까?
아니요, 그런 건 없어요. 그 무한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고 보통 저희는 초이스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10만 원이에요.
초이스가 되면은?
기본적으로. 네, 시간 제한은 없고. 저희는 이제 고급 사교 클럽이란 말이에요.
네.
그래서 이제 더블이라 그래서 방을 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내 지명이 5개다.
아,
그럼 10분만 얼굴을 보여주는 거예요.
그래서 이 친구를 묶어야 돼.
보통 이제 한 4시간에 반묶음이라고 하는데 그냥
반묶음.
아, 나 진짜 너무 웃긴다.
나 반묶음.
반묶음이 한 50 정도 되고 이제 완묶음이 100만 원 보시면 돼요.
아. 여성 그 호스트분이 계시는 그런 데를 이제 뭐 소위 템프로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런 용어가 이제 호스트바계에서는 어떻게 돼요?
그냥 약간 이게 정바, 정가라오케가 이제 템프로급 용어라고 봐주시면 돼요.
아, 정바. 양주 먹잖아요.
보통 이제 정가라오케 같은 경우는 뭐 844, 뭐 955, 막 843, 뭐 이렇게 그 첫 병에 80만 원, 90만 원이 시작되는 곳이 있고, 그
그 뭐야.
아.
대신 정가라오케는 TC가 없어요.
TC가 뭐예요?
선수들한테 나눠주는 돈이 없어요. 그 대신 다 로테이션을 도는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그 TC라는 게 선수들한테 시간별로 주는 비용인 거잖아요.
시간별로 주지 않아요. 고급 사교 클럽일수록.
어?
시간, 그 퍼블릭 가게들은 뭐 시간당 5만 원씩 주는데 그냥 10만 원이에요.
그래요. 네.
근데 내가 손님이 없을 때는 10만 원에 다 서브를 볼 수도 있는 거고, 손님이 많을 때는 10개도 그냥 3분씩만 찍고도 볼 수 있는 거예요.
아.
남자 가게는.
대화 이상도 가능합니까?
대화 이상은 그때부터는 남녀 관계이기 때문에 제가 터치를 안 하고 있습니다.
아.
예.
아.
그걸 터치를 하는 순간 약간 그 감옥에 갈 것 같은 느낌.
아니, 그러니까 대화 이상이라는 스킨십 이런 거 말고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내고 <laughs> 데이트를 하고 싶다.
<laughs> 예. <laughs>
아, 데이트. 응.
그러면은 내가 데리고 나가서 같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막 해도 됩니까?
예. 그런 거는 이제 어느 정도까지는 허용이 되죠. 저희는 사실 여성분들이 아니고 남성분들이잖아요.
네.
네.
약간 알아서 리드를 해야죠, 그때부터 남자가.
네.
술을 먹고 어둡고 막 해야 분위기가 좀
아.
아, 네.
잡혀야 저희도 이제 스킨십을 하면서 또.
아, 스킨십도 해요?
그럼 어떻게 지금 불 끌까요?
아니, 스킨십도 자연스럽게 막 하는 거예요?
어.
그럼요.
아, 진짜요?
그러니까 어깨도 뭐 묻었니 하면서도 해주고. 예.
아, 사심이 안 들어가기 어렵지 않습니까?
아, 맞아, 맞아. 네.
저는 뭐 입금 돼야 method가 <laughs> 들어가서 아예 완전히 비즈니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
아,
아.
아무리 미인이 오셔도 그냥 제 이상형이 오더라 하더라도 그냥 손님이라고 대하는 경우가 많죠. 들이대는 경우도 되게 많았었어요.
그래도 안 넘어갑니까?
안 넘어가죠.
입금이 안 되는 순간.
왜냐면 아무런 그 감흥이 없어요.
아, 진짜?
예.
진짜요?
근데 처음 일하셨을 때부터 이런 마인드로 시작을 하신 거 아니면은 약간 뭔가
하다 보니까.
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상처도 많이 받으셨고.
계속 제가 어떤 책임자의 위치에 계속 있다 보니까 뭐 계속 가게를 관리하고 뭔가 제가 채널을 운영하면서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.
네. 네.
근데 제가 이 친구가 이쁘다고 홀라당, 저 친구가 이쁘다고 홀라당 하게 되면 제 채널에 약간 데미지가 있겠더라고요.
아. 그쵸, 그쵸, 그쵸.
난 이거를 얼굴 까놓으면서 이 영상이 잘못돼 버리면 박제되면 야, 이거 욕을 얼마나 질타를 맞겠어요.
네. 그쵸, 그쵸, 그쵸.
안 됐을 때. 홍어해 드시고 옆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.
네.
그러면은 표정 하나 반하면 안 되죠.
맞아, 맞아.
아, 진짜요?
아, 그렇구나. 진짜 쏘거든요.
네.
맞아, 맞아.
술을 먹으면 이제 막 과일 먹으면 더 복갑이 회식하고 오셔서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때는 얼굴이 안 보여요.
아, 입에서 홍어 냄새가 난다고요? <laughs>
입만 보여.
여성분들도 이제 술도 취했고 나 돈 좀 있다고 막 엄청 하대하고 막말하고.
돈 있으신 분들은 오히려 안 그러고 없으신 분들이 뽕 뽑으려고.
아, 진짜. 진짜 최악이네.
아, 이제
<laughs> 저는 막 바지에 손 막 쑥 들어오고 이런 경우도 많았죠.
진짜요?
예.
정말요? 아니, 그러면은
아, 아니, 나는 그럴 수 있나?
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있고 막 그렇죠.
아, 진짜요?
그래요? 어떤 기분이에요? 당장 때려치고 싶고 막
아니 뭐 그런 거 없죠. 그냥 어우, 지도 여자라고.
아, 그럼.
<laughs>
시작하게 된 계기?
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커피를 오래 했었어요.
커피? 커피?
예, 예, 커피요. 예.
오.
뭐 이제 이력을 좀 말씀드리자면 국가대표 3위도 하고 교육팀 CS팀도 CS팀 교육팀
네.
와.
주임으로도 있었고 해서 야심차게 커피 컨설팅 회사를 차렸단 말이에요.
네. 네.
안 되니까 이 사업이.
아.
그래서 이제 인터넷에서 알바를 치다가 뭐 그 호스트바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면접을 보고 나서 이제 얼마 벌고 싶냐 그래서 저 150만 벌면 된다고. 그러니까 바로 이래. 그래서 <laughs> 그날 바로 이랬는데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네. 그리고 또 이제 적성에도 어느 정도 맞으셨으니까 처음에는.
아, 돈이 되니까요. 네, 여기가 돈이 되겠어 했는데 돈이 되더라고요, 생각보다.
아니, 그러니까 돈, 그래요. 돈이 우리가 중요하지만, 그래도 돈 많이 버셨을 거 아니에요. 이제 이 일을 오래 하셨으니까.
예. 예.
이 정도 하면 이제 그만두겠다.
아, 제가 은퇴를 한 3번 했어요.
아니면 뭐 하겠다. 아, 이미?
예, 이미 너 그만 때려치겠습니다 해갖고 사업했는데 또 들어오고.
과거에.
네.
마지막에 제가 9,000평으로 애견 카페를 준비하고 있었거든요.
네.
아,
9,000평. 아니, 사기도 중간에 한 3억 정도 당하고.
네.
아이고.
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했던 것도 이제 좀 잘 안 되면서 다시 딱 가게로 왔을 거 아니에요.
네.
근데 옛날에 내가 사귀었던 여자친구들이 여기 여기 앉아있는 거야. 그 동네에서. 아, 끝났다 나 이제.
아, 응.
그러면서 유튜브를 시작한 거죠. 아, 더 이상 내 설 자리가 없겠구나. 마지막은 유튜브다.
유튜브다.
<laughs>
그 실장이 되면은 손님들을 상대하지 않는 거예요? 그냥 선수들만 관리하는 거예요?
아니, 보편적으로 손님 관리를 실장이 하고요.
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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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것들을 기본 세세한 것들을 하고, 사실 그 뒤에 넘어오는 것들은 이제 제가 뒤에서 이제 AS를 하고, 선수들이 이제 다 세세한 것도 이제 관리하고.
아, 손님 관리, 단골 관계, 뭐 요런 거. 아. 음. 본인만의 어떤 그 성공할 것 같은 친구들을 보는 노하우가 있어요?
저는 약간 절실함하고 성실함 많이 봐요.
아, 절실함과 성실함.
제가 그랬기 때문에, 예, 제가 뭐 키가 정말 큰 사람도 아니고 얼굴이 너무 잘생긴 사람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저는 정말 성실함만 가지고 여기까지 올라온 캐릭터이기 때문에 성실한 거랑 절실함만 있으면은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가 이 직업을 택했을 때 남들 아쉽지 않게는 벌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
아, 네.
진짜 외모가 많이 떨어집니다.
거예요.
네.
키가 170이 좀 안 되고요.
네.
좀 체중이 한 120kg 정도 나가고 성실합니다.
그 친구를 쓸 수는 없겠지만 웨이터라도 저는 쓰려고 하겠죠.
아, 성실하거나 이런 면이
예, 예.
아.
어떻게든 같이 식구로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죠.
있다면은.
성실하다고 하면.
오.
예.
예를 들면 이제 정바나 뭐 이런 데 가려면은 키 180 이상이어야 한다든지 뭐
보통 선수 뽑는 기준이 보통 그렇죠.
그 기준들 좀 알려주세요.
예. 고급 사교 클럽은 그냥 안 뽑아요.
네.
얘가 기존에 내역이 있는지, <clears throat> 뭐 마이킹이라고 할게, 뭐 빚이 있는지, 뭐 선수랑 관계는 어떤지, 여자를 대하는 걸 어떤지 다 뒤로 듣고, 소위 얘기하면 후다 딴다고 하잖아요.
아, 빛. 아. 어. 아.
후다를 다 따고 골라요.
이쪽 세계 일을 이해 못하는 여성과는 그러면 교제하기는 좀 많이 어렵겠네요.
네요?
여자가 이제 이해를 해야죠, 그럴 때.
어, 그치.
예.
아.
저는 오픈을 했고, 이 친구는 이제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
너는 이해할 수 있겠어? 나는 이해 못할 것 같아.
너는 이해 못하지. 어.
이해 근데 하게 될 거예요.
저 같은 경우는.
아, 진짜?
그래요?
<laughs>
그게 들어앉음이라고 하는데, <laughs> 내 커피 좀 타와라.
이거 표.
발냄새만 맡아 쓰죠, 사실 그런 부분에서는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안동 서준이라고 서로 직맥을 잡아.